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최상품은 미부하르죠. 미부하르. 미부하르는 멤으로 나가죠. 멤. 멤은 무슨 사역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진리의 사역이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베이트는 우리 마음, 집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헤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헤트. 생명.
예, 생명. 울타리를 치다. 어떻게 보면 성전이라 하기도 해도 되고 생명이라 하기도 해도 되고 영이라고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레시는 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미부하르라는 낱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사역으로 마음 안에서, 그렇죠? 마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머리가 되는 것을 미부하르, 최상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최상품인 줄 믿습니다.
예.
또한 그 길을 따라 걷는 우리도 최상품이 돼야 되죠. 그것을 우리 주님은 지금 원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뭐 전쟁에서 그 나무를 베어버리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우리는 최상품인 미부하르가 되면 그것으로 족하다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으로요?
아멘.
좋은 것, 최상품으로 우리 주님은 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상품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잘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죠.
음.
그분이 조금 응답 안 해주면 안 계신다 하고 응답해주면 있다 하고 그러잖아요. 그분은 응답해주나 안 해주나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원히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알고 사는 자가 행복한 자예요. 그 다음에 그것을 알고 사는 자가 극상품, 최상품이란 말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을 해요? 나를 바라보고 생활을 바라보다 보니까 뭐가 되는 거죠? 원망 쌓는 거예요.
음.
우리는 자꾸 자꾸 나를 바라보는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야 이 세대에서 그나마 기쁘게 살 수 있고 이 세대를 이길 수 있는 삶이 된단 말이에요. 자꾸 나만 바라보면 나는 왜 이럴까, 내 처지가 왜 이럴까 그렇게 생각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면 오늘도 주님은 내 안에 살아계시고 오늘도 주님은 일하시고 우리는 그 길을 따라 걷는다라고 우리는 고백하며 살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최상품이라는 좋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성서에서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지요. 그때 그 아버지께서 제일 좋은 옷으로 그에게 입혀주셨어요. 또 제일 좋은 신발, 제일 좋은 가락지를 그에게 끼워줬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이 미부하르예요.
그러면 미브하르라는 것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역으로 그리스도가 머리됨이라는 것인데, 그러면 둘째 아들이 자기 자신을 다 어떻게 허비했잖아요. 그렇죠? 다 자기 자신을 허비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잖아요. 그러고 난 이후에 그가 받아 누린 것이 미브하르라는 최상품이란 말이에요. 그럼 최상품이 누구였어요? 최상품이 누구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였죠. 그리스도. 영인 그리스도. 예수는 허비했잖아요. 그렇죠? 자기 자신을 다 십자가에다 허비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온 분, 예수의 영인 그리스도가 최고 좋은 상품인데 그 상품이 뭘로 나타났냐면 옷으로 나타나고 가락지로 나타나고 신발로 나타난 거예요. 신발은 에베소서 6장 1절로 10절 이하에서 말하는 것처럼 평안의 무슨 신을 신으라고 그래요?
평안의 복음의 신을.
복음의 신을 신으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신발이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럼 가락지는 뭐예요? 가락지는 뭐예요?
언약.
예, 언약이죠. 언약. 베리트라는 거죠. 영원히 내 마음속에서 완성시켜 놓겠다. 이게 가락지예요. 결혼할 때 그래서 서약도 하고 가락지도 껴주는 거예요. 영원히 함께하자, 같이 살자 이런 뜻으로. 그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일 좋은 것을 누가 받은 거예요? 누가 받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예? 저와 여러분들이 받는 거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희생함으로 제일 좋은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거예요. 최상품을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게 미브하르란 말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주님은 저 요한계시록 21장에 그 천국을 말하는 것처럼 최고 좋은 것, 최상품을 우리 주님께서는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최상품을 우리 주님은 반드시 허락해 주실 거예요. 누구와 더불어? 그리스도와 더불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잊고 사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현실 생활에 주님이 돕지 않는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실생활에 주님이 돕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 살 수가 없죠. 어쨌든지 간에. 그런데 우리 주님이 실생활에서 우리 주님이 모든 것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 은혜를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중심으로 살 때 우리는 반드시 영광스러운 삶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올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사야 5장에도 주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극성품 포도나무를 포도원에 심었는데 너희는 들포도를 맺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곳으로 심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미브하르라는 그리스도의 사역, 그리스도가 머리됨을 우리 가슴속에 세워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그 포도원에서 또한 주님께서 원하는 생명의 열매들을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그걸 하나를 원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과일나무에서는 열매가 달려야 되잖아요. 그러나 아카시아 나무에서는 열매가 달려야 안 달려요? 안 달리죠. 그거랑 똑같은 위치예요. 극상품 포도나무, 최고 좋은 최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면 반드시 거기에서는 포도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희평, 희락, 그렇죠? 온유, 자비, 충성, 절제 이런 열매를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송이는 한 송인데 그곳에 알알이 다 붙어 있죠. 마치 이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가 머리로 있으면 사랑도 맺게 되고 인내도 맺게 되고 오래 참음도 자비도 충성도 절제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 절제나 충성이라는 게 인간적인 육신의 충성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으로부터서 진리의 깨달음을 가진 그 중심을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9가지 열매가 포도송인 거예요. 그래서 최고 좋은 포도원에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을 때 극상품 포도 열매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포도원, 포도나무, 극상품 포도 같은 거죠. 같은 의미죠. 왜냐하면 좋은 포도나무가 좋은 포도를 맺잖아요. 아카시아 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 보세요. 없단 말입니다. 그러나 포도나무에서는 극상품 포도 열매를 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오늘도 극상품 포도나무이신 최고 좋은 최상품인 미브하르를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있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23장 6절에도 보니까 23장 6절에 보니까 사라가 이 땅을 떠나갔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한 일이 있다면 이런 거였어요. 세겜 사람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로 하여금 당신의 땅에서 어떻게 매장지를 내가 돈 주고 사게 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그때 그들이 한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제일 좋은 무덤을 당신에게 최고 좋은 무덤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그냥 받았어요? 돈을 주고 받았어요? 돈을 주고 받았죠. 은 400세겔이라는 걸 주고 샀죠. 은 400세겔이라는 게 뭐냐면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이에요. 그럼 그것은 반드시 누구였단 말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사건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절대 성령이라는 그리스도 사도행전으로 넘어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죽음, 사라의 죽음은 무엇이냐 얘기할 때 예수님의 죽음인데 그것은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완벽하게 이루어서 오늘도 영인 성령으로 넘어가서 오늘도 참으로 최고 좋은 미브하르라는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가운데 머리가 되는 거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라의 죽음이 곧 우리의 죽음이고 또한 참으로 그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곧 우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왜 육체로 살면서 인생에 대해서 죽었다고 말하냐면 더 이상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면 육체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는 영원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안 들어간 거예요?
들어간.
들어갔기 때문에 육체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자꾸 육체 때문에 울며 불며 그렇게 또 수고하고 애쓰며 눈물을 흘리죠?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묶어준 때까지 그것은 떠나갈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이 끊임없이 나 자신을 내 생각을 내려놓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 수밖에 없어요. 왜? 내 생각을 자꾸 갖고 있으면 염려가 들어오고 근심이 들어오고 어떻게 사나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나 이것을 내려놓을 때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행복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자꾸 남을 바라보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남을 바라보면 비교의식이 생겨서 나는 왜 이렇게 못 살까? 나는 왜 가진 게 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쁠까? 비교하잖아요. 그러나 주님 이 순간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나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75억 인구 중에서 단 한 명도 없다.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나와 같은 자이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 은혜를 베풀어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고로 제일 좋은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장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매장지는 예수님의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게 최고 좋은 거였어요. 왜냐하면 최고 최고 좋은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이잖아요. 왜? 그리스도로 나한테 살아서 이제는 영원한 하늘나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최고 좋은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모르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왜 최고 좋아?